와, 세상에 여기 지금 대전에 막 도착하고 있는데요. 우리 도, 집 주변이에요. 근데 벚꽃이 이렇게 다 폈어요. 활짝. 어마. 여러분, 사랑님들 이 벚꽃 구경 좀 해보세요. 너무너무 멋있어요. 이렇게 활짝 핀 벚꽃 밭이요? 엄마. 와. 와. 어머. 이 벚꽃 좀 봐요. 세상에나. 다 폈어요. 다 폈어요. 여기는. 와. 버들강아지. 어우, 어우, 천천히. 이 벚꽃 좀 봐요. 세상에 웬일이야. 여기가 더 따뜻한가 봐요. 이게 벚꽃이 다 피고. 와. 웬일일까요? 이 벚꽃 핀 것 좀 보세요. 와. 활짝 다 폈어요. 다 폈어. 와. 잠깐만 사진 좀 한번 찍자. 세상에. 벚꽃이 엄청 빨리 핀 것 같아요. 다른 데도 이렇게 폈을까 싶으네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도로가에 벚꽃이 다 폈어요. 와. 자, 마지막 벚꽃입니다.